부산시 농업기술센터는 이십칠일을 시작으로 총 팔 회에 걸쳐 강소농 경영개선 실천교육 기본과 정심화과정 후속과정으로 구분하여 교육을 실시한다고 밝혔다. 이번 교육은 급변하는 농업환경 변화에 대응하기 위해 농업인들에게 달라지는 농업환경에 따라 농업경영에 관한 시각과 농산물의 가치를 담아 상품으로 판매하고 농가소득 향상에 기여하고자 마련됐다. 교육과정은 포스트 코로나 시대 농업경영의 방향잡기, 비품고가역의 브레인스토밍, 경영계획서 및 실행보고서 작성 실습, 농산물 상품 기획 및 구성, 충성 고객 만들기 및 고객 관리 노하우, 사업계획서 작성법과 사업 제안의 비밀, 컨텐츠 기획 마케팅 글쓰기, 최적화 광고 기술 등으로 구성됐다. 이번 교육과정은 좋은세상바라기 주식회사 최병석 대표, 경영학 박사를 강사로 초빙하여 진행되었으며 이십칠일 기본교육을 시작으로 칠월까지 진행된다. 기본과정을 진행한 최병석 박사는 농업환경의 변화에 따라 농산물을 바라보는 시각의 변화가 필요하다는 프레임의 중요성을 시작으로 농장의 목표를 설정하여 결과를 예측 가능하게 하여 수단과 결과를 찾아 실천해 나가는 경영기법을 도입하여 가치 중심의 고객을 모객 육성 구독의 삼 단계를 실현하는 내용을 다양한 사례와 방법을 설명해 나갔다. 특히 청년 농업인이 많이 참가한 강의에서 단순히 일시적인 마케팅이나 판매 기법이 아닌 향후 백이십 세 시대의 팔십 년을 준비할 수 있는 고민을 함께 과정이었기에 더욱 의미 있는 강의였다. 교육에 참여한 교육생은 어려울 수도 있는 내용을 참 이해하기 쉽게 강의를 해주셔서 새로운 것을 많이 알게 되었다. 기본교육과 정을 참여해보니 농업도 경영기법을 도입할 필요가 있으며 트렌드에 접목하는 것이 필요하다는 생각이 들었다. 앞으로의 과정이 기대된다. 며 교육 소감을 전하였다. 김정국 부산시 농업기술센터 소장은 교육생들께 인사를 전하러 참석했다가 네 시간 동안 꼼짝없이 교육에 참여하게 된 경우는 아주 드문 일이다. 최병석 박사님의 강의 내용이 너무 매력적일 뿐만 아니라 열정에 감탄을 할 수밖에 없었다. 이번 강소농 교육과정을 통해 부산의 농업경영체들이 농장 운영이 아닌 경영을 실현하여 농가 신소득 창출을 돕고 농업 경쟁력을 한층 더 높이는 계기가 되기를 기대해본다며 더더운 교육과 정과 지원할 수 있는 방안을 고민하고 함께 할 것을 전하였다. 이천이십이 년 강소농 경영개선 실천교육의 자세한 교육 커리큘럼은 부산광역시 농업기술센터 누리집 에이치티티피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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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부산 점 지오 점 케이알 난겁을 통해 확인할 수 있다.